내 수술비 때문에 집에 내려앉았어.
음, 아, 진짜?
이것만 탄 것 뿐이지 쟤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 이야.
한 3년 정도 버티는 게 거의 없어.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걸 너무 많이 보거든. 커피든 뭐 어떤 음식이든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얼마요? 더 비싸고 3천 넘을걸요.
친구야, 반갑다.
아, 안녕.
아따, 매 좋은 그.
안녕.
초대해서 고마워.
반가워. 나 외손잡이야. 아, 배워.
아, 오늘 기대된다, 기대돼. 오늘 친구 이야기.
아,
김피디, 얘가 대구에서 엄청 잘 나가.
카페 한다고 들었는데.
커조남이라고, 아무튼 대구에서 커피 쪽에서 유명한 사람이야. 이쪽에서 커피 쪽에도 백종원이야.
아, 부끄러워.
근데 커조남이 무슨 뜻이에요?
아, 아니야, 아니야.
커피 졸라 잘 챙긴 남자. <laughs>
난 초장이야. 나는 초장만 찍어 먹어.
초장?
예, 초장만 찍어 먹어.
초장 안 찍어 먹어? 그래.
좀 드세요. 아, 드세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네네.
네가 초장 좋아하는지 알았어. 옷이 빨간색이잖아. 난 그래서 단무지를 좋아해.
잘 먹을게.
우리 구독자들 많이 아는데 내가 장애가 있어. 장애가 있고 내가 중졸이야. 그리고 아빠가 3명이었어.
오, 아.
어렸을 때부터 선천적으로 변명이 뭐야?
이건 나가도 돼. 상관없어. 나는 태어날 때 희귀난치 질환이고 골, 형성, 부전증.
응, 음,
그게 이제 알아듣게 설명을 하면 콜라겐이 부족해서 뼈가 이제 우리 나이 들면 골밀도 저하가 되잖아. 근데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뼈가 약해.
그치, 그치. 나?
칼슘이 멸치를 많이 먹으면 10%가 흡수가 돼야 되는데 흡수가 늦고 골에 있는 이제 뼈 형성 세포가 조금 빨리 노화가 되는 거야.
그치, 그치. 음, 멈춘 게 아니겠는데?
그걸 이제 나의 의지로 운동이나 음식, 그다음에 식습관, 생활 패턴으로 조금 늦춰줄 수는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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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옛날에는 뭐 나도 내 혈우병이 다 오래 살지 못했거든. 현주 너도 옛날 의료 기술에 기댔으면 진작 죽었지.
나를 놓고 나서 애기 기저귀를 갈 때 다리를 안 움직였거든. 그러니까 다리가 부러져 있었던 거야. 그때 이제 병원을 가니까 그 이제 서울대학병원 갔는데 그 김연희 칼기 폭파 사건 알지?
아, 음, 알지, 알지. 그때 마스크 끼고 막 나오고.
그때 주치 의사 선생님이 있어. 방송에 나오는 그 선생님이 내 담당이야.
아,
이 병을 말을 해주는 거야. 그때 엄마 아빠는 처음 알았지.
어,
우리 엄마가 내 병을 알았지만은 나를 걷게 하려고 수술을 엄청 많이 시켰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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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수술비 때문에 집에 내려앉았어.
아, 진짜? 막 몇 억 썼구나.
왜냐면 그 당시에 1억이면 지금 얼마나 큰 돈이고 80년도 때니까.
그치, 지금 그러면 4, 5억 되지.
그리고 서울대학병원을 입원을 그렇게 많이 했어. 고3 때까지 수술했거든.
아, 왜 이렇게 돈을 썼대? 어차피 못 고치는데.
어머니도 장애인을 잘 몰랐고 내 같은 병을 알았지만은 자식이 걷는 게 꿈이잖아. 그건 어쩔 수 없잖아.
어.
부모가 가진 꿈인데.
병원 이 새끼들 문제야. 아니, 어차피 희귀 난치성이 있으면 답 안 나오면 내둬야 되는데 그 돈 벌려고 또 계속 했어?
나는 다리가 부러지면 뼈를 잘못 붙이면 이게 뼈를 갈아갖고 붙여야 되는데 잘못 붙이면 이렇게 붙어.
응, 어, 응, 응, 응.
이게 내가 팔이 약간 휘었어. 모르지? 약간 이렇게 하면 티나.
어, 티 안 나. 응, 티 난다.
이것도 약간 휘었어. 이거 다 부러져서 그런 거야.
한번 보여줄래?
야, 이것도 방수 최초네.
이런 게 이제 요렇게 표가 나지.
음,
이렇게. 근데 옛날에는 20대는 이것도 부끄러워 갖고 한여름 때 긴팔 입고 다녔어.
음, 음.
반팔 입으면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봐. 이렇게 보여줘봐.
근데
봐봐. 아, 이쪽이. 아이씨.
그때 이제 뭐 돌팔이 만나갖고 뼈가 해왔는데 이제 운동하고 재활 해갖고 뭐 일상생활 문제 없지.
음, 음.
근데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그냥 약간 좀 고집스럽게 몇 번을 실패한다 감안하고 끝까지 밀어붙여야지. 약간 좀 승부욕 좀 있었으면 좋겠고.
아, 좀 독하게? 도끼 품고?
도끼 품어야지. 그게 도끼면 도끼지. 나는 좀 도끼가 있거든. 나는 못 뛰는데. 뛰는 거 말고 몸으로 뛰는 거 말고 그냥 뭐 어떤 사업이든 일이든 뛰는데 내가 이것만 안 좋은 것 뿐, 이것만 탄 것 뿐이지 쟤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래. 그지, 그지. 이야.
아, 그거 딱 기억난다. 운전면허. 우리 아버지 비방하는 거 아닙니다. 아버지까지도 운전면허를 나는 못 딴다고 생각을 했어. 우리 엄마는 네 마음대로 해봐라.
음.
떨어졌거든. 운동능력 평가 시험이 있다. 장애인은.
아, 진짜?
필기 실기 전에 한 손으로 하니까 이게 무게를 버텨야 되는데 내가 거기 떨어졌어.
음.
그러면 필기 치기 전에 떨어진 거 아니야.
그러지.
필기를 쳐야 일반인들하고 똑같은 시험 구조로 가는데 떨어진 거야.
아, 한 번 더 있구나, 니는.
너무 스트레스 받아갖고 내가 하루에 푸시업 있지?
음.
한 달을 했어.
휠체어 이고 푸시업 했어?
휠체어 이거 어떻게 하면 땅바닥에 그거 있잖아.
님,
그거 이거 엎드려가 하는 거. 내가 이쪽 팔이 약하잖아. 아까 봤잖아. 네.
그러니까 하다 부러지면 어떻게 하려고?
부러지밖에 더 하겠냐.
야, 대단하다, 너도.
부러지면 아프긴 아파 나는. 그러면 어린 나이니까 한 달 만에 뼈가 붙어.
아우, 씨.
진통제 일주일 먹으면 고통은 사라져.
이야.
계속 부러지다가 나도 조심할 거고 성인이 되면 나름 뼈가 단단해질 거래.
아, 진짜?
그럼 단단해졌거든. 잘 안 다쳐. 옛날에 기침만 하면 갈비 나갔어.
아이고야.
그럼 혼자 참아가면서 버텼어. 나는.
아이씨.
푸시업을 30개 해서 30개를 해서 매일 했어.
음, 음.
힘 붙더라고. 20살 때.
그래, 너 지금 뽀대 나와. 너 아주, 아주 가다 좋아.
그래가 닿지. 그게 지는 게 싫은 거야. 왜? 일반인들 필기 다음에 실기 다음에 도로주행을 따는데 필기를 먼저 할 수 있는데 필기를 시험을 치기 전에 나는 장애인이기 때문에 장애인 운동능력 평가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럼 나는 머리가 나빠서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
음,
그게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 거야. 그게 첫 도끼인 것 같아. 대구에는 그 기차역에 그 계단이 많았어.
음.
엘리베이터가 없었는데 그 당시에 엘리베이터가 있었던 것 같아. 20년 전이니까. 근데 고장이 났는데 거의 새벽쯤에 기차역에 내렸지. 못 올라가잖아.
아, 계단이 있어도 그냥 강 건너 불구경이겠구나.
기어서 갔다.
아, 진짜?
예.
휠체어는 어쩌고?
어떻게 하냐면 내려가갖고 계단 한 칸 올라가고 이걸 이제 당겨갖고 브레이크 잡고 또 올라가고 올라가고 떼고 그걸 하니까 한 40분 걸리더라.
음, 음. 아, 진짜?
1시간 40분.
이야, 남들 2분 걸릴 거를.
그래 집에 가가 그치 걸어가면 그 내가 안 걸어봤으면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가 택시 타고 집에 와서 바지 갈아입었지. 그때 눈물이 안 나오대. 그걸 흘려 보내더라고. 그때 아, 또 내가 단단해졌구나. 그러니까 이게 도끼가 생기니까 감정의 요동이 별로 없어져.
음,
나는 젊은 친구들한테 내 기준의 잣대가 다는 아니지만 도끼가 있으면 조금 더 복잡한 생각을 정리할 수 있다.
그래.
그래서 도끼를 좀 품는 것도 괜찮을 거야. 근데 뭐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기질이 다르잖아. 그럼 기질에서 도끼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면 좀 세게 말하면 고생 깊다 해보면 나오는 것 같아.
아,
고생. 나는 커피를 하면서 저 인도네시아 산지도 가봤거든. 산지는 그 우리가 인도네시아가 관광지는 쿠알룸푸잖아. 산지는 관광지가 아니야. 다 산이야. 그러면 이거 갈 수 얼마나 힘들겠노?
그래.
그것도 갔다 왔어. 뭐 아는 사람하고 같이 갔다 오긴 했는데 지금 나이에서는 이제는 좀 머뭇거릴 수 있어.
대단하다. 응,
몸을 좀 아껴야 되는 시기니까.
응, 응.
근데 내가 40 전에는 도끼가 있으니까 뭐 4개석 전이겠지. 왜 못하지 내가? 그게 아니라 우선 해보고 생각을 하자. 그렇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
대단하다. 아, 나도 도끼를 품었던 게 그게 내 터닝 포인트인데, 내가 중졸이야. 그래서 돈이 없으니까 병원비에 많이 쓰니까 나도 쉽게 할 수 있었던 거, 학교를 난 안 가도 됐거든. 병이 있으니까. 너도 알잖아. 우린 장애 있으니까 학교 안 가도 되거든.
아, 몰랐어.
너 학교 계속 갔어? 개근으로? 나는 학교를 그랬구나.
우리만 가면 나 두드려 팼다.
뭐 책 사와라, 뭐 차력 사와라 하면 돈이 없으니까 어 <laughs> 전단지 뿌리고 이제 매장 홍보를 막 호프집 홍보를 하고 막 그랬거든.
아, 차를 오랜만에 듣는다. 지점토. 지점토.
근데 그때 애들이 놀리는 거야.
아유.
원래 동네 애들이 짓궂잖아. 병신 주제 이런 거 하지 마라 막 나한테 이랬었거든. 진짜 도끼를 품었거든 그때.
울었지?
울었지.
나도 그 눈물 젖은 빵 먹어봤지? 나 먹어봤지.
그러지.
그런 걸 먹어보면 좀 다르지.
그러면서 내가 반드시 니네들 성공한다. 성공해서 니네들 앞에 내가 반드시 보인다. 그래서 내가 27살 때 진짜 돈을 많이 벌어서 최초로 내 XG를 막 XG 알지?
그랜저 XG 옛날에 그 장혁이 타고 다녀갖고 황금색 유명했다 아이가.
그랜저 X.
모르죠? <laughs>
그래서 그거 타고 딱 가면서 그때 술값이 그때 당시에도 막 한 150만 막 나왔거든. 근데 얘가 내가 그때 술을 한 잔, 술을 이렇게 짠 해봐.
와, flex 했네.
차를 딱 주면서 나 호프집에서 일할 때 니 졸라게 나 놀렸지. 그게 현우거든. 너 이 새끼 너 때문에 내가 도끼 품고 여기까지 성공했어. 근데 걔가 벌벌 떨더라고. 한마디도 못 하더라고. 그래서 아, 네가 그게 상처가 될 줄 몰랐다.
나 미하고 비슷한 거 하나.
그래서 나도 충격적이다 하면서 그 이후로 걔가 나랑 이제 연락을 못해.
보석이처럼 내가 왕따 당했다 했잖아.
어.
그 몇 명의 친구가 있는데 그 한 명을 만난 거야.
아, 진짜.
동창 모임에서. 걔는 나랑 미안해 하지. 본능적으로 가는 애를 못 보대.
그러지, 못 보지.
내가 일부러 기어갖고 앉았어 이렇게. 그 소주 줬지.
어,
한 잔 먹을 때 내가 일부러 술을 넘치게 따랐어.
넘치게 따랐어. 오, 그 영화야?
그리고 나는 이제 뭐 한마디 술 취했으니까 내가 너를 원망하는 게 이것만큼 넘쳤다고.
아, 술 취했어.
근데 지금은 나이가 드니까 이해는 안 되는데 내가 갖고 있으면 내 인생이 뭐가 되겠나.
어, 와, 뭐,
그랬는데 걔가 진짜 미안하다 하더라고.
이런 또 아픔이 있었네.
그치. 아,
또 그렇게 괴롭히는 사람들은 기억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렇지. 100m 달리기 할래? 200m 달리기 할래?
100m.
그러면 내부터 할게.
78. 이게 뭐야?
내부터 할게. 자,
야, 이거 나 처음 봐, 이런 거. 야, 씨.
저 당연히 처음 보지.
여기서 계속 이렇게 운동하는 거야? 한 시간을?
1시간에 10km 뛰어.
이렇게?
예, 10km.
야, 우와.
이게 갑자기 술 먹고 하려고.
와, 뭐야. 빨리 몇 초?
그렇지. 40초.
40초?
야.
오케이.
야, 대표님이 합니다. 앉았지?
아씨, 엉덩이가 낑겨.
자. <clears throat> 야, 미리 하는 게 어딨노? 와.
야, 씨!
진짜 생각 힘들어요.
웃지 마, 이 새끼야! 힘들어!
이제 106, 야, 봐줄게.
야, 씨, 괜히 했다. 내 겨드랑이.
애기가 많이 아파요.
겨드랑이.
팔이. 이 땀나거든. 한 10km 하면. 아니야, 남았다. 87m.
꺼져라, 씨. 아, 씨.
와,
보게?
아니야, 포기는 안 할게. 포기는 안 해.
이제 1분 다 돼간다.
점점 줄어들어, 줄어들어.
포기는 안 해, 그래도. 내 인생에 포기는 없다.
이제 50m, 50m 남았다.
끝났어?
아니, 50 남았다. 20m.
아씨, 휠체어 삶이란.
해보면 또 이해할 수 있으니까.
꺼져라, 나 이해 올 테거든.
<laughs> 이제 1분 30초.
우와, 씨, 이걸 나한테 왜. 아, 야, 씨, 돈 벌어서 뭐 시계만 산 거야?
해볼래요?
와, 시계 이거 비싼 건데.
그치. 원래 20대부터 돈 벌어갖고 모아가. 근데 시계 좋아하는 분들은 이 브랜드가 하이엔드긴 하지만 그래도 하이엔드는 아니고 결혼식 예물이었고, 이거는 다 아시 롤렉스였고.
얼마요?
지금 가격은 더 비싸고 3천 넘을걸요. 그 까르띠에. 이거는 현빈이 하지원이랑 나온 드라마에서 유명한 시계니까 그때 브라이틀링 내비 타이머. 아, 이거 시계가 참 중요한데, 그 내 첫 직장하고 돈 모아갖고 처음으로 이제 입문한 시계. 태그호이어. 이거 20년 넘었어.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인터스텔라 영화에서 나온 해밀턴 시계인데 코로나 때 후원 많이 하고 해서 그저 받고, 그 다음에 위에도 후원상도 있고 커피 로스팅 받아갖고 뭐 커피 대회 나와서 상 받은 것도 있고.
표창장 상 받은 거. 그래. 잘 살았네, 잘 살았어.
김범수님한테 우리 브랜드 방문해서 앨범 내가 사인 받은 거 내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지.
김범수 실제로 보면 잘생겼지. 그 직장인이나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이제까지 IMF만큼 힘들대, 버금가는. 너도 체감할 거 아니야. 너는 잘 되지만.
나도 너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어? 지금 이 시기를 어떻게 돌파하면 되겠어?
우선은 나도 잘 되긴 하지만은 코로나 때 너무 힘들어 봤기 때문에 그 힘듦의 마음을 알고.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고, 현준아.
그렇지. 그거 들어봐.
어떡해.
근데 니도 힘들어.
으씨.
내가 장사를 18년 동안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절대적이진 않지만 커피든 뭐 어떤 음식이든 자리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자리? 일단 너 목을 얘기하는구나.
자리는 내가 무시할 수 없다 생각해. 근데 자리가 좋으면 월세가 높잖아. 내가 처음 들어갈 때는 월세가 쌌어. 근데 이제 그만큼 시간이 흐르니까 많이 올라가더라고. 그러면 월세가 올라가면 접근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색깔이 있고 기술이 있고 맛있게 내리는 확신만 있으면 월세가 조금 높아도 승산이 많다고 생각을 해. 근데 자기가 잘하는 거를 본분을 잃고 그냥 월세가 비싸다는 거에 대해서 가로막혔다고 난 생각을 해.
그럼 여기선 중요한 게 처음부터 경험이 없는데 상권 안에 입지를 엄청 좋은 거를 막 2천만 원씩 1,000만 원씩 들어가, 그건 아니잖아.
아, 그건 아니야. 근데 무조건 3년이든 5년이든 남 밑에 경험을 해야 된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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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경험이 중요하다.
경험이야. 제일 좋은 거는 이건 나의 기준이지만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시스템이 되는 회사 스타벅스.
음, 음,
스타벅스 3년 일해보고 한 3, 4년. 그 다음에 개인 로컬 브랜드 좀 지역에 있는 유명한 좀 덕망이 있거나 이런데 거기서 한 3, 4년 일해보면 7, 8년 허비하겠지 시간이.
음, 음. 야, 씨, 너무 오래된다.
그때까지 이렇게 우리나라는 한 1년 정도 하면 되겠어요?
젊은 친구들은 가능하잖아. 우리 나이 때는 안 되지만. 근데 우리 나이 때는 또 뭐가 들은 게 많으니까 판단할 수 있는데 20대 애들이 커피를 오픈을 하고 한 3년 정도 버티는 게 거의 없어. 근데 나는 그런 걸 너무 많이 보거든. 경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 다음에 경험이 쌓이고 목도 좋고 하잖아.
음, 음,
나는 단골을 1000명을 관리해. 내가 되게 예민하거든.
음,
그래 내가 이렇게 하니까 내 밑에 대표들이 자기들만의 단골을 만들기 시작해. 커피만 맛있게 하면 되지 왜 굳이 챙겨야 돼.
뭐 그럴 수 있지.
손님이 와도 인사 안 하고 나가도 인사 안 해. 그 다음에 단골이 오면 나는 내가 다가가.
음,
오늘 머리 하셨네요. 지금 3월 달에도 손님 결혼식을 3명, 3군데 나가요. 커피도 맛있고 내가 좋은 사람이라는, 좋은 사람, 따뜻한 사람이라는 걸 좀 이해해 주시는 거야. 솔직히 손님 입장에서는 내가 장애인이잖아. 부르기 힘들지.
그러지.
근데 그거 하나만으로도 나는 다 보상받은 것 같아.
라포가 있나 봐. 말해봐.
우리 와이프가 정상인이야. 정상인이고 내가 이제 창립할 때 첫 알바였어. 직원을 꼬신 거지.
어?
직원을 내가 꼬신 거지.
아, 잘했어.
근데 9살 차이거든. 결혼을 할 때 사람들이 우리 와이프 하자를 찾네.
하자를 찾는다고?
문제 있는 걸.
아, 씨야, 이건 아니지.
임신했냐? 그 여자가 어쩔 수 없이 가느냐. 그때는 내가 22평짜리 가게 하나만 하고 있었거든. 그 부자는 아니었지.
이거 부자도 아니고.
그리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었고.
어,
20대 때 뭐 성관계 되느냐 이런 말보다 이 문장이 나한테 비수가 되더라고.
가족을 건드린 거 아니야.
그래, 얼마나 치사한 사람들이야. 그래, 응, 잘했다. 화이팅. 근데 그 사람을 찾아가 따질까 하다가 누군지 알아냈는데 몇 명이 나 좀 집요해.
또 그걸 찾아냈어. 너도 징한 놈이다.
나 되게 집요해.
이놈이 성공한 게 이런 집요함이 있었네. 그러니까 지금도 모르는 거야?
근데 우리 와이프는 몰랐어. 이젠 알겠지. 방송 나오면.
뭐 어차피 뭐 지나간 일인데 뭐.
그냥 나는 계속 우리 와이프는 되게 단단한 사람이야. 마음가짐이 달라. 남 눈치 안 보고 외형 잘 안 봐.
야, 네가 대단한 게 네가 어떻게 와이프를 그렇게 잘 꼬셨어? 뭐 네가 얼굴이 또 잘생긴 것도 아니잖아.
이것도 야, 내 옛날에 괜찮아.
아니,
사진 보여줄까? 괜찮았어, 옛날에.
아 진짜 알았어. 아니 너 진짜 대단하다 너.
<laughs>
쟤 결혼 못 하고 있잖아 지금.
잘생겼잖아.
남자 좋아해 쟤.
<laughs> 예.
<laughs> 아, 쟤랑 같이 안 있잖아 나. 어, 어.
우리 와이프는 단순해. 내하고 만난 거는 그냥 그때 내가 많은 직원과 알바를 쓸 수 없으니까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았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때 마감을 11시 했거든. 걔가 집이 가창이었어. 버스가 없어.
데려다줬어. 야, 그거 갖고 여자를 꼬실 수는 없어.
근데 내가 먼저 마음이 있었어.
이제 와이프는 현실적으로 주위에서 반대를 할 거 아니냐. 너가
많았지. 연애하고 1년 뒤에 결혼하자고 하니까 팅가쁘더라고.
어,
나는 왜 팅구냐고 말 안 했어.
음,
그래서 2년 사귀고 내가 결혼하자고 하니까 한대. 근데 내가 왜 그럼 1년 전에는 팅갔나 하니까 자기가 어리니까 9살 차이니까.
그때는 하자 했어? 왜 튕겼어? 그래, 왜 튕겼어?
그아가 25이 봤거든.
이야, 동놈이네.
보통놈이라는 단어는 전국적으로 혼용되는가 보다. 나 또 하네. 근데 엄마 아빠한테 어떻게 말해야 될까?
그래서,
그 시간이 걸렸던 거야. 정리를.
아,
그때 아 굉장히 차분한 여자구나.
음,
그래가 이제 장인어른 보고 결혼까지 갔지. 물론 친구들도 반대를 했었을 거야.
음,
나는 그게 당연하다 생각해. 무조건 친구들이나 엄마 아빠가 축하한다는 거는 우리 와이프를 진정으로 생각 안 하는 사람들밖에 없다고 난 생각을 해.
음.